이 제품은 바로 모든 프로젝트의 탁월한 선택이라는 MELLWIN 드릴입니다. 복잡한 작업에서 전동 드릴이 필수지만 조절하기가 쉽지 않다고요? MELLWIN 이십오 플러스 삼 토크 전기 임팩트 드릴은 고품질 베어링과 미끄럼 방지 손잡이 덕분에 정확성과 안정성을 확실히 높여줍니다. 마키타 십팔 볼트 배터리와 호환되고 두 가지 속도 조절 기능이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죠. 사용 후기에서도 미끄럼 방지 손잡이가 장시간 작업에도 편안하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여러 프로젝트에서 이 드릴의 효율성이 빛을 발하고 있다네요. 전문가처럼 작업하고 싶다면 MELLWIN 드릴을 꼭 확인해보세요. 집안 작업의 완벽한 동반자 WORX 더블유 백삼십오에 대해 리뷰해보겠습니다. 무거운 전동 드릴로 팔이 피곤하거나 낮은 성능으로 효율이 떨어진다는 고민이 많으신데요. WORX 더블유 백삼십오는 딱 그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영 점 구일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팔의 부담을 덜어주고요. 십이 볼트의 강력한 성능과 이 단 속도 조절 기능 덕분에 작업 효율이 확 올라갑니다. 게다가 스마트 클러치 자동 정지 기능으로 안전까지 보장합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들을 보니 착한 가격에 좋은 품질이라는 평가가 많고 정말 very very good 이라는 말도 자주 나오네요. WORX 더블유 백삼십오로 가정용 작업을 손쉽고 안전하게 해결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바로 마키타 디티디 백칠십삼 블루 십팔 볼트 전동 드릴입니다. 이 제품은 백팔십 뉴턴미터의 강력한 토크를 자랑하며 무게는 단 영 점 팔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가벼워 사용 중 피로감을 크게 줄여줍니다. 무거운 공구로 인한 작업의 제한성을 극복할 수 있는 최고의 도구죠. 맞춤 제작 기능 덕분에 각자의 필요에 맞게 세팅할 수 있어 다목적 작업에 완벽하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좋아하는 점은 바로 다섯 단계의 속도 조절 기능인데요. 현장에서 실사용하기에 충분한 힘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네요. 다양한 작업에 필요한 최고의 파트너를 지금 만나보세요.